그럼 어쨌든 세 분이 저하고 이렇게 두 분 더 함께하게 됐고요. 좀 과정이 매끄럽진 않았지만 일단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전현분 집사님이 지금 예, 대기 중이신데요. 참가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연결되면 저희들이 또 모시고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윤성 집사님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소리가 들리는지요? 소리는 여기서 들리질 않네요. 자, 아무튼 잘 들어오셨고요. 예, 전현분 집사님 오디오 연결 중인데요. 오디오 연결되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들어오지 못하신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오늘 세 번째 시간이고요. 녹음이 잘 되면 그 녹음된 부분을 이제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전현분 집사님 지금 입장하시는데 여기 아마 아래 보면 음소거, 비디오 중지 뭐 등등 이런 기능이 있는데 그걸 잘 조작을 하셔야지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좀 화면을 바꿔서요. 저희들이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과고요. 예, 간증 나누기라고 하는 그 부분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해야 될 그 내용들이 뭐 간단치는 않은데요. 그래도 영상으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과 간증 나누기 시작합니다. 간증 나누기는 굉장히 중요한 그 복음 제시 전에 있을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간증이 아주 짧지만 강력하게 이제 나누어졌을 때 보다 효과적으로 복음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간증 나누기 더 보면요. 서론 부분인데요. 서론 부분에서 이 세 번째 그림, 뭐 시커멓고 하얗한 그 사람의 형상이 나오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잘 설명을 드렸는지 잘 못 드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과거의 나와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나 삶을 간증으로 잘 이렇게 표현한 그런 그림입니다. 자, 아무튼 배문실 집사님, 예, 잘 안 들려서 죄송하고요. 예, 나중에 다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나가셔도 <laughs> 상관없겠고요. 예, 죄송합니다. 제가 뭔가 기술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지. 자, 함께 나누기 요 질문을 보시면 함께 나누기는 여러분들이 1번과 2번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서 속마음을 털어놓게 되는 그런 그 시간들이 있죠. 그건 어떤 때 이루어지냐면 우리가 솔직하게 또 나의 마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때 그런 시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솔직하게 나의 삶의 상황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이후에 나의 모습을 나눌 때 우리가 비로소 이제 복음이라고 하는 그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증 나누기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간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간증 사용의 기본적 원리를 보면 성경에는 개인 간증을 사용해서 전도한 예들이 있다. 그렇죠? 가다라 지방에 귀신 들렸다 고침을 받은 사람도 자신의 고침을 받은 그 내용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 사마리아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고백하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사도 바울도 여러 차례 자신의 모습을 간증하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그러한 일들을 저희들이 봅니다. 자, 아무튼 전도 폭발에서 서론 부분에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간증인데요. 간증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 원리를 보면 이 간증은 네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저희들은 이 1, 2, 3, 4 이 네 가지 중에서 뭐 다 설명은 안 드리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2번 개인 간증에 대한 것을 저희들이 준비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개인 간증을 우리가 만나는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 그리고 복음을 전해 주어야 할 사람들에게 개인 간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인 간증을 준비하는 과정을 오늘 함께 다룰 텐데요. 여러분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개인 간증을 어떻게 준비하는지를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 설명된 내용을 가지고 잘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 간증 기본적 요소를 보면 영생을 소유한 자신의 삶에 변화된 체험담, 이렇게 1번에 나와 있죠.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내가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영생을 얻기 전의 삶을 먼저 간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참 힘든 일도 많았고 슬픈 일도 많았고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영생받은 그 이후의 삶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잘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지만 간증은 이렇게 두 부분입니다. 간증의 첫 부분은 나의 영생을 얻기 이전의 삶, 그리고 영생을 얻은 이후의 삶, 이 두 가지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전달을 하면 되는데요. 이 개인 간증은 최대한 짧게 해야 됩니다. 짧게 하면 짧게 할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짧게 개인 간증을 할 수 있는 그 준비를 저희들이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어떤 사람에게는 영생을 뭐 얻었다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모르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상관없습니다. 그 사람에게 영생을 얻었다라는 말을 그냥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그 얘기를 듣다가 아, 영생을 얻었다? 이것이 무엇일까? 궁금증을 갖게 하는 것도 충분히 간증의 좋은 어떤 그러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중요한 것은 영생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을 그 간증 가장 중간에 끼워놓고 영생을 얻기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을 설명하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간증 유의사항 보시면요. 간증은 두 가지 진단 질문 직전에 사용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진단 질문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들이 지금까지 서론을 이제 세 번째 시간 하고 있습니다. 이 서론에서 제일 먼저 우리가 다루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전도 대상자의 개인의 일반적인 생활에 대해서 먼저 다루고요. 그런 일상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것. 여러분 1과 2과 잘 공부를 하셨으면 아마 기억이 나실 텐데요. 먼저는 그 사람을 만나서 칭찬도 해주고 그 사람을 잘 관찰하면서 여러 가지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다가 그것이 일반 생활이죠. 그 전도 대상자의 일반 생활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다가 두 번째로 넘어갔을 때는 그 사람의 영적인 생활에 대한 것을 우리가 잠깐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교회를 다녀본 적은 있는지, 다른 종교를 갖고 있는지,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눈 것이 서론의 두 번째 과정이고요. 세 번째 과정이 바로 오늘 우리가 다루고 있는 바로 간증, 이것을 저희들이 그들에게 간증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들이 서론에서 가장 핵심적인 두 가지 진단 질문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궁금하시죠? 과연 진단 질문은 무엇일까? 그것은 다음 시간에 저희들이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어쨌든 두 가지 진단 질문으로 넘어가기 전에 개인 간증을 꼭 준비하셔야 되고요. 그것을 들려주는 것, 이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혹시 지금 여기 네 분이 계시는데 네 분 중에서 뭔가 그렇게 소리가, 음성이 전달되시는 분 계십니까? 전현분 집사님 혹시 가능하십니까? 이야기해 보시겠습니까? 아, 들리지가 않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네 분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제가 좀 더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 간증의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주의사항은 뭐냐면 우리가 간증을 전해주고 있는 이 사람과 이 간증의 내용이 좀 일치가 되어야 됩니다. 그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전도 대상자 이분은 예를 들자면 뭐 아주 시골에서 갓 올라오신 분인데 제가 간증을 하면서 뭐 제가 어느 뭐 뉴욕에서 있었던 일을 막 이야기하면 그분이 이 간증이 전혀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삶과 좀 일치시키면서 공감대가 형성될 만한 그러한 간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간증 버전은 할 때마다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영생을 얻기 전에 내 모습, 그리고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변화된 나의 모습을 전하면 됩니다. 그것이 우리 개인 간증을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개인 간증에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분이 전혀 신앙적인 배경이 없는데 뭐 중생을 얻었느니 뭐 아멘 할렐루야 십자가 방언 이런 얘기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복잡한 간증은 안 좋다는 겁니다. 최대한 간단하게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의 간증을 만드셔야 됩니다. 여행담도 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3분 정도의 간증이 가장 적당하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1분 간증도 좋습니다. 가장 짧은 간증이 좋고 간증을 통하여서 영생을 얻기 전과 이후가 가장 극명하게 드러날 수 있는 간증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간증의 종류를 보면 바울형과 디모데형이 있습니다. 바울형은 무엇이냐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의 삶은 복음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울형이죠. 디모데형은 무엇입니까? 그런 극적인 반전이 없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우리 외조모와 우리 어머니가 로이스와 유니게인데 그 사람 통해서 내가 이렇게 예수를 잘 믿고 살았습니다. 라고 하는 어렸을 때부터 예수 잘 믿은 사람의 간증인데요. 저희들은 사실 디모데형 간증을 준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울형을 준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과 후가 확연하게 상반된 개념을 갖게 되는 바울형 간증을 저희들이 개인 간증으로 준비할 것입니다. 그것이 다음 시간까지의 숙제이기도 합니다. 자, 개인 간증의 실제를 보면, 자, 전도자가 아, 그러시군요 하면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죠. 그러면서 제 얘기 좀 들려드릴 수 있을까요? 라고 그들의 일반 생활에서, 그들의 영적인 생활에서 그 다음에 이제 개인 간증의 그런 권한을 얻는 그런 상황으로 저희들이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형의 간증을 그분과 함께 나누게 됩니다. 자, 거기에 보면 이 표가 나와 있는데요. 이 표의 왼쪽 편에 있는 내용들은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그것이 현재 우리의 상태입니다. 영생을 얻은 후의 상태라는 것이죠. 여기 있는 리스트에 있는 글자들 있죠. 이런 것들 쭉 읽어보시면서 아, 이런 내용들이 들어간 예수 믿기 전과 후의 삶을 전달하면 되겠구나라는 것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간증의 실제를 보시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영생 얻기 이전에 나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영생을 얻었던 그 과정을 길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어느 날 뜬금없이 나는 영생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나의 삶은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 변화되었습니다. 그 두려움들이 사라졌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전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 간증 이후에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두 가지 진단 질문이라고 했습니다. 그것으로 넘어가면서 4번에 이렇게 돼 있죠. 확신 질문으로의 주제 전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으면서 그 다음 중요한 진단 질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바울형과 디모데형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디모데형은 그냥 무시하시고 바울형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라고 중간에 그러던 어느 날 누구를 만나서 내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느 교회에서 몇 날 몇 시에 영생을 얻었습니다. 라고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영생 이후의 삶을 쭉 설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증문의 교정을 보시면 내가 이 간증문을 가져오시면 제가 여러분과 함께 간증문을 좀 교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간증문이라고 하는 그 무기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지금 여기 계신 다른 그 배문실 집사님, 이윤성 집사님, 전현분 집사님하고 함께 좀 대화를 했으면 좋겠는데 대화를 못하는 게 참 아쉽습니다. 자, 어쨌든 그리고 간증문 쓰기는 다음 시간에까지 여러분이 하시게 되는데요. 자, 여기까지 저희들이 오늘 준비한 내용은 다 됐고요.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 간증문 하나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 간증문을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 여러분 눈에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간증문 썼습니다. 영생을 얻기 전에는 삶의 목적이 없이 살았습니다. 등등의 내용이 쭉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 중간에 그러던 어느 날 어떤 분이 전해준 놀라운 소식을 듣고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라고 뜬금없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영생 얻은 이후의 삶을 쭉 설명합니다. 자, 이렇게 쭉 설명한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그런데 선생님, 제가 질문 하나 던져도 되겠습니까? 드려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이 내용입니다. 제가 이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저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함께 이 내용을 읽을 수 있도록 제가 전송해드리겠는데요. 이 내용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간증문을 다음 시간까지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일주일 동안 작성하셔서 저에게 그 간증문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들이 자, 이제 마치게 되는데요. 이게 어떻게 끄는 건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저 여기까지 저희들이 한번 나눠봤습니다. 좀 저만 주저리 주저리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죄송하고 최대한 짧은 시간에 간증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함께 하시고 있는 우리 세 분 집사님에게도 감사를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들이 이것이 좀 잘 원활하게 대화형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제가 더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함께 해주셔서 우리 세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윤성 집사님 여기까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리시죠? 이윤성 집사님 들리세요? <laughs> 자, 이윤성 집사님도 잘 안 들리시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저희들은 진행하기로 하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제가 간증문 여러분들로부터 이렇게 받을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다음 오프라인으로 저희들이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는 한번 또 한번 의견을 나눠보고요. 결정되는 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